나는 이걸 한다고 하면 카피할 거예요. 저는 아예 대놓고 카피해도 상관없어요. 이게 더 최신성이 있고 이게 더 강력하고 이게 더 명확해요. 그래서 나는 뷰테러블 안 쓴다고요.
주원규 PD님 오프라인 강의 다 들었거든요.
그거 돈 내고 듣는 거 다 들었어요? 클래스마다? 주원규 PD님 오프라인 강의보다 더 낫다.
저한테 개인적으로는 그걸 넘어설 정도로 너무 도움 많이 됐어요.
고양이 한 분이 앉아 계시는데요. 냐옹 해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저는 인천 고등학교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선생님이세요. 우리가 조회수가 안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요, 클릭을 할 만한 썸네일을 안 만들었어? 그 맞아요. 내용이 퀄리티가 별로였어? 그것도 맞아요. 근데 그 두 개가 다 안 돼도 조회수 나올 수 있어요. 어떻게? 돈 놓고 광고 돌리면 조회수 다 나와요. 내가 하루 예산 100만 원 잡잖아요. 엄청나게 조회수 나옵니다. 그럼 클릭률이랑 내용이 문제가 아니잖아요. 돈 넣으면 조회수 나오는데 그건 어떻게 나올까요? 엄청나게 노출을 해주는 거예요. 이거 사람들이 클릭해야 자기네가 돈 버니까 유튜브가.
네.
자, 그럼 조회수는 뭐다? 결국에 노출량의 싸움이다. 근데 노출량을 늘리려면 우리가 품질이 좋고 클릭률이 좋다라는 걸 알고리즘한테 증명해야 되는 건데, 이거 하루에 한 번씩 보시죠. 이렇게 뒤에까지 볼 필요 없어요.
네.
한 5만 명 정도까지만 보면 돼요. 이거 지금 구독자 2,000명인데 뜨고 있죠.
네.
손흥민 얘기하고 있네요. 스포츠 얘기 하나 봐요. 어? 근데 아니네. 여긴 중국 관광객 약간 국뽕 채널이에요. 국뽕 채널 뭔지 알아요?
네.
근데 지금 몇 개예요 얘? 16만, 6만, 10만. 이거 숫자 작은 것 같아도 2,000명 채널에서는 잘 나온 거예요. 3개나 지금 히트 영상을 주고 있어. 또 넘어갈게요. 축구 얘기인가 봐요. 이것도 5,000명 채널인데 영상이 2개나 떴죠. 물론 잘 만들었겠죠. 근데 잘 만들었기 때문에 뜨는 거라기보다 하나의 영상이 뜨면 그 다음 영상도 사람들이 좋아할 거라는 버프를 좀 준다고요. 물 들어올 때 막 저어야 돼. 자, 이런 거 볼게요. 리플레이. 옛날 스타크래프트라는 경기를 다시 보여주는 거거든요. 되게 많아요. 이렇게 두 개씩 뜨는 것들이. 자, 이거 200만 뷰, 그 다음 거 25만 뷰. 그래서 지금 이 당근이 사람들한테 엄청나게 먹히는 콘텐츠냐라고 말하기 좀 애매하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2개월 전에 35만 뷰도 있고 2개월 전에 43만 뷰도 있고, 그렇게 따졌으면 당근보다는 김치찌개를 해야지. 우리가 당근이라고 키워딩을 해서 당근 안에서만 찾으려고 하니까 돋보이는 것 같지만 무슨 말인지 아시죠?
네.
선자리에서 2개월 만에 41만 뷰가 나왔지만 이게 퍼스트 히트 영상은 아니다. 절대. 계절성을 탄다라는 거 아세요?
네, 들어봤어요.
지금 요즘에 뭐 사람들이 많이 먹냐면 포도도 많이 먹고, 조금 지나면 이제 고구마도 많이 먹겠죠. 고구마 효능이라고 쳐볼게요. 조회수 높은 순으로 볼게. 이거 보세요. 그러면 이 조여사 전성시대라는 채널에서 1년 전에 368만 뷰가 나왔어.
네.
고구마 꼭 이렇게 드세요. 암세포가 사라진대. 너무 옛날 거니까 이거 못할 거가 아니라 1년이 지났으면 혹은 2년이 지났으면 다시 한번 시즌에 맞게끔 다룰만 해요. 이거 언제 올린지 볼게요. 이거 언제 올렸어요? 10월 18일. 딱 이맘때 올렸네. 그럼 이것도 다룰만 하죠. 키워드로 조회수가 어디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지 한번 봐야 하고요. 이거 보면 어떤 얘기가 돼요? 사람들이 많이 보시는구나 라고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한 달 안에 조회수 많은 순. 그러면 지금 조여사 전성시대가 또 고구마를 했네요. 3만 뷰가 나왔네. 고구마 한 사람들이 이렇게 나오네요. 3주 전에 18,000 뷰. 최근에 고구마는 안 뜨고 있네요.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당근 볼까요?
한 달 안에 영상을 보시는 게 좋아요. 제일 많이 띄운 게 누구예요? 김작가TV에서. 이분 누구라고요?
그 연예인. <laughs>
이 김작가TV 따라하면 돼요? 안 되죠.
안 되죠.
건강 스케치 이분이 의미 있게 띄웠네. 그 다음에 요즘에 좋은 게 양파도 많이 했고요. 13일 만에 이 작은 조회수는 아니에요. 이것도 우리가 자꾸 50만 뷰, 100만 뷰 이런 걸 쫓아가려고 하는데 의미 있는 조회수 나오면 이게 지금 우리가 한 달로만 봐서 자꾸 이렇게 작게 나오는 거지, 기간을 더 잡으면 조회수 순으로 보면은 많죠.
네. <laughs>
이렇게 1개월 전에 168만 뷰. 이게 아까 효초 그분 양파 한 번 했잖아.
네.
조회수 나오니까 또 하신 거예요. 82만 뷰 나왔잖아요. 4개월 전. 또 했는데 어때요? 13일 만에 7만 뷰 나왔으면 의미 있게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어,
지금 이거 유튜브에서 그 패널 주는 거 아세요?
네. 네.
유튜브 정책이 헬스 쪽으로 조금 민감해요. 잘못된 정보로, 과장된 정보로 피해 사례들이 자꾸 나오고 있다고 하니까 그런 정책들을 내고 영국에 먼저 시행하고 영국에서 먹히면 샌프란시스코, 또 뭐 한국, 일본 할 거 없이 전 세계적으로 다 할 거예요. 그게 왔을 때 뛰어넘을 것인가도 생각해 놔야 돼요. 지금부터 건강에 정말 전문의가 맞는지. 지금 현재 주고 있는 자격증 패널은 의사, 간호사 점차 늘려간다고는 하는데 이 사람은 전문의야라고 패널을 주고 어떤 채널은 그런 패널이 없어. 널리 알려지면 떨어져 나갈 건강 채널들 진짜 많아요. 계속 지속 가능해야 될 거 아니에요, 돈을 벌려면. 그럼 어떤 노력을 할 수 있어요? 지금 건강 채널 하고 계신 거에 본인 얼굴 나오나요?
아니요.
본인 목소리 나와요?
안 나와요.
그러면 이 채널을 구독할 이유는 뭐예요? 그냥 좋은 정보를 주니까 전문성이 있는 채널이라고 이렇게 패널 붙나요?
아니요.
그것도 안 떠?
네.
그럼 여기 봐야 될 이유가 뭐예요? 저쪽 가면 의사가 나와서 한약사가 나와서 막 설명해 주면서 이 사람 정말 전문이라서 패널도 붙어 있고 그 채널 이길 수 있어요? 어디 서겠다고요? 이걸로 어디까지 가겠다고요? 목표를 세워야죠. 내가 롤모델을 하나 정해서 저 사람만큼 저렇게 될 거야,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매일 당근 하나씩 먹음.
목소리가 너무 AI틱해요. 무료로 쓰세요 이거?
아니, 유료.
유료 AI예요?
<laughs>
AI 안 같은 AI도 많거든요.
그래서 저도 목소리가 중요하잖아요.
목소리가 너무 많이 바뀌더라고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미드폼을 이제 올려야 되는데 저도 이거 피드백을 받았어요. 너무 목소리가 AI 티가 너무 많이 난다. 어제 하루 종일 진짜 12시간 넘게 다 대본 따가서 들어봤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계속 듣다 보면 또 사람 목소리 같기도 하고 이제 이걸로 가자 하면은 또 AI스럽고 그래서 막 고민이 되더라고요.
12시간 들었다고 하는데 일주일 동안 내내 그것만 붙잡고 있어도 괜찮아요. 한번 정하고 쭉 갈 건데 그것을 그냥 이거 그냥 이게 제일 괜찮은 것 같으니까 라고 선택하고 간다? 저는 아니라고 봐요. 그래서 많은 시간 들어가는 거 당연한 거고, 그리고 나 혼자서 그것을 객관적인 판단 못해요.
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래송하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는 진짜 아니다 하는 거 있죠.
네.
얘는 괜찮은가? 괜찮은 거 꼽아 놓으세요. 우리가 다른 referencing 할 때 영상들, 히트 영상들 찾는 것처럼 AI 목소리 괜찮은 거 해갖고 다 뽑으세요. 다 뽑은 것 중에 10개로 줄이고 또 그 중에 5개로 줄이고 최종적으로 3개로 줄이세요.
네.
그 3개를 지금 스터디 카페에서 활동하고 계시잖아요.
네.
그리고 또 오픈 채팅방 같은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소통하는.
네.
거기다가 짧게 안녕하세요, 뭐 건강 살빼리오입니다. 오늘은 딱 여기까지 이 정도의 음성으로 해갖고 A, B, C 올려보고 여러분들 어떤 게 제일 좋은지 하트 박아주세요. 객관적인 판단 부탁드릴게요. 많은 사람들이 선호한 음성을 찾으면 돼요. 썸네일도 똑같아요.
네.
내가 아무리 노력하고 열심히 신경 쓰고 의미 있게끔 다 만들지만 그게 시장에서 안 먹힐 확률이 너무 높아요. 저는 오픈 채팅방을 딱 하나만 하고 있거든요.
아, 저도 들어가.
아, 여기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하세요. 그럼 어떤 게 나아요, 여기서? 저는 이거에다 투표를 했어요.
저도 첫 번째가.
근데 사람들이 뭐가 제일 많아요?
어?
이게 제일 많잖아요.
그렇네.
그럼 이걸 해야죠. 조금 우려스러운 건 뭐냐면 워딩만 익숙해서 선택하신 건 아닌가. 타겟이 농촌에서 농사 짓는 분들이란 말이에요. 농사 짓는 분들은 꽉이 틀어져 있거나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여러 가지의 방법들을 제시할 것 같거나 이런 것보다는 이런 속빈 배추가 되는 것을 더 우려스러워 하거든요. 이걸 하지 않으면 너 망해 라는 소리예요. 속빈 배추라는 게. 망하지 않으려면 봐야 되는 거야.
네.
너 이거 안 하면 후회해. 후회하지 않으려면 봐야 되는 거고.
네.
저는 이게 더 먹힌다고 생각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였어도 이걸로 올렸을 것 같아요.
음.
이런 방식으로 음성도 한번 어떤 게 제일 맞는지 찾아서 하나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 매일 당근 하나씩 먹으면 1억 번 거나 다름없습니다는 어떤 후기? 매일 당근 하나씩 먹으면 1억 번 거나 다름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매일 당근을 먹으면 1억 번 것이 두 번이나 워딩하죠. 절대 안 돼요. 초반 30초가 제일 중요해요. 제가 직원들이랑 원고 컨펌을 할 때 긴 원고를 매번 PD 분들마다 다 읽으면 제 시간이 너무 많이 뺏기겠죠. 어떤 식으로 구성을 했는지만 보고요. 나머지 모든 원고의 컨펌은 어디로 가냐면 오프닝에서 다 잡아먹어요. 나이가 어떻게 된다고요?
60 후반.
그분들이 1억을 벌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실까요? 이미 경제적인 활동을 어느 정도 놓으신 상태예요.
네.
투자하고 하시겠죠? 투자하실 것 같으세요? 돈을 안전하게 자산을 지키고 저축하고 오히려 연금 받으시고.
네.
읽어볼게요. 만약 매일 당근을 먹는 것이 1억 버는 것이라면 드시겠습니까? 이런 말씀을 드린 이유는 당근이 실제로 암 예방에 도움이 되고 혈관이 막히지 않도록 독소를 배출해주기 때문인데요. 그러니까 병원비 아꼈다 이거야?
네.
오히려 여기서 뭐가 중요한 거냐면요, 건강한 삶을 살고 싶고 아프지 않고 뭐 오래 살아 뭐해 하지만 오래 살고 싶고, 죽음이 두려운 건 인간은 마찬가지죠.
네.
어떤 질병에 걸려서 내가 건강하지 못한 아픈 상태로 남은 여생을 보낸다는 게 너무 싫겠죠.
아,
치매에 걸려서 가족들을 기억하지 못한다는 게 너무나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속상하겠죠. 내가 암에 걸려서 큰 병 때문에 병원 신세를 지는 것도 싫을 거고, 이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이 뒤에 이런 식으로 했어야죠. 여러분, 매일 당근을 한 개씩 얼마큼 먹어야 된다고? 일주일 얘기는 없네요. 여기는 썸네일에 있는 내용이 오프닝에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생각해봐요. 사람들이 왜 클릭했어요?
썸네일 보고
썸네일을 보고 클릭한 거야, 무조건. 그 썸네일은 왜 클릭했어요?
공감이 되는데.
공감 아니야.
궁금해서?
궁금한 게 뭐예요? 호기심이죠? 나 이 사람 아는데 이 사람 보고 싶은 팬덤이죠.
네.
근데 우리는 팬덤 없잖아.
네.
버리고. 엄청 재밌을 것 같은 데는 뭐 개그맨도 나올 수 있고, 우리 웃긴 거 아니잖아요, 컨텐츠.
네.
우리는 그냥 호기심이에요. 궁금증 유발. 물론 그 궁금증을 유발하면서 공감이라기보다 그 사람들이 걱정해야 하는 우려를 이것 하나로 해소할 수 있다고 긍정 워딩을 하거나, 혹은 불안해하는 이걸 먹었더니 이렇게 됐어 라고, 너 이거 먹으면 이거 걸려 라고 부정 워딩으로 주는 거예요. 그럼 그게 싫으니까 보는 거야. 궁금해서 클릭했는데 궁금증이 아닌 딴 얘기를 하고 있어. 무조건 오프닝 15초 안에 들어가줘야 되는 거야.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사람들한테 인사해야죠. 왜 인사 안 해요?
필요 없어.
줄일 수 있으면 최대한 줄여서 아주 그냥 쫀쫀하게 만들어야 돼요. 15초, 30초를 여러분만 넣던가. 여러분, 매일 당근을 하나씩 먹는다면 암 예방에 도움이 되고 혈관이 막히지 않고 독소를 배출해준다고 하는데요. 이거 별로 약해. 부정이 더 커요. 이런 거예요. 그냥 맘대로 워딩 해볼게요.
네.
여러분, 요즘에 영상 보시다 보면 이 음식 때문에 저 음식 때문에 암이나 치매에 걸렸다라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나요? 많이 불안하시죠? 오늘 소개해드릴 음식은 바로 당근인데요. 이 당근을 하루에 하나씩만 먹으면 혈관이 전혀 막히지 않고 독소를 싹 배출해주기 때문에 암 예방에 너무나 효과적입니다. 자, 봐봐요. 사람들이 걱정할 만한 부분들을 찔러주고요.
네.
당근이 암에 효과적이다. 끝. 궁금증 끝났죠?
네.
다음 거 또 걸어줘야 될 거 아니야. 계속 봐야 될 거 아니야. 그런데 이 당근을 이렇게 먹는다면 효능을 몇 배로 증가시켜서 우리 몸에 아주 좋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암과 뭐의 예방이 되는 당근의 효능에 대해서 얘기하고요. 최고의 황금 레시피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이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이렇게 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음.
끌어가야죠. 여기서 쓸만한 게 이런 효능, 암 예방에 도움이 된다. 극적 워딩으로 바꿔줄 수 있는 거고, 앞에다가 요즘에 암도 많이 걸리고 암 발생률이 사망률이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얘기 하면서 우리가 TV만 틀었다 하면 암보험, 치매보험 엄청 많죠. 암보험, 치매보험 들 게 아니라요. 이 음식 하나면 암 예방이 싹 다 사라진다는데요. 바로 당근입니다. 먹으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데요. 뭐 이렇게 끌어가는 거죠. 할아버지 계세요?
아니요.
할머니는요?
계세요.
할머니랑 얘기했을 때 이렇게 얘기 안 하잖아요. 그쵸?
맞아요.
우리 직원들한테도 저도 계속 얘기해요. 지나가는 할머니가 길을 물어봤다. 아유, 처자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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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료원이 어디요? 안녕하세요 할머니. 의료원은 왼쪽으로 돌아서 한 100m쯤 가시면 오른쪽 방향에 있는데요. 횡단보도가 있으니까요. 거기서 건너시고 이렇게 얘기 안 하잖아요.
네.
저쪽에 저기 보이세요? 보이세요는 왜 얘기해? 저쪽인데요? 이렇게 얘기 안 하고 그 템포를 맞춰주려고 하는 거잖아. 할머니 저기 사거리 보이세요? 어, 보여 보여. 저기 사거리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도신 다음에 쭉 가세요. 100m라고 얘기 왜 안 해? 100m라고 얘기하면 정확하잖아. 할머니가 100m를 어떻게 할 거야? 1m씩 100발자국 갈 거야? 이런 얘기 한단 말이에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타겟에게 맞게 얘기해줘야 하는데 난 정보 전달하는 채널이야. 아셨나요? 이거는 뭐 몸에 도움이 되고 너무 딱딱하다라는 거죠.
네.
AI도 감정 다 넣을 수 있잖아요. 유료 AI는 지금 기쁨, 기쁨 1단계, 2단계, 3단계, 슬픔 이런 거 다 넣을 수 있죠. 부드럽게 뭐 이런 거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따뜻하게 이런 거 좀 집어넣고 만들어야 되겠죠. 나만의 AI 느낌을. 우리 할머니가 들었을 때 오 그래요 하면서 볼만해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큰아버지가, 우리 큰엄마가 이거 봤을 때 볼만한 거여야 되고 30년이 넘게 차이가 나버리니까 공감하기란 사실은 어려워.
네.
계속 노력해야 되는 부분이고, 건강 채널을 나중에 계속 운영한다고 하면 이렇게 해야 돼요. 인물이 나와야 돼. 이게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건강 정보는 널리고 널렸는데 왜 굳이 너의 채널에서 봐야 돼? 라는 부분을 어떻게 충족할 거예요? 남들과 다른 색깔을 어떻게 낼 건지 있어야 되는데, 그나마 여기 건강한 동행은 되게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이분은 이런 거 다 둘러보세요.
아니요.
건강 채널 할 거면 건강 채널의 영상 대부분 다 둘러봐야 돼요. 아, 얘는 이걸 잘하네, 이 사람은 이걸 잘하네. 채널 하나를 통째로 다 분석할 수 있어야죠. 그 분석하는데 오래 안 걸려요. 근데 건강한 동행이라는 채널 볼게요.
대한민국 5200만 국민의 건강 동반자 건강한 동행TV입니다.
왜 이렇게 늦게 얘기해요 이 사람?
아.
우린 나빠요. 답답해.
답답해요.
는 바나나를 매일 먹어야 하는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유난히 짠 음식을 많이 먹는
너무 네.
너무 느려? 답답하죠?
네.
오늘 그 주원기 PD님 라이브 봤다 그랬죠?
네.
저도 봤거든요, 차 안에서. 거기서 시청자 한 분이 뭐라고 해요?
아, 빠르다고.
뭐가 빠르다고?
말이 빠르다고.
말이 빠르다고 뭐라고 하죠?
네.
그랬더니 주원기 PD님 어떻게 해요? 알겠음 이렇게 하잖아요.
네. <laughs>
그분 어떤 분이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20대일까? 30대일까?
아니요, 나이 좀 많으실 거예요.
근데 그게 다 잘못된 건 아니야. 내가 빠르게 느끼고 따라가기 어려우니까 그렇게 말하는 거야. 근데 우리 타겟이 누구라고요? 나이 드신 분들 65세 이상.
네.
그럼 말도 어때요? 여기서 하나 배웠어요? 안 배웠어요?
배웠어요.
채널에서 보고 우리가 피드백 받을 수 있잖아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사람 얼굴 나오나요?
물질이 활성산소는 설령 맛이 없다 하서 우리는 남녀노소를
이거 어때요? 이렇게 마우스 움직이면서 볼게요. 자, 어때요?
안 나와요.
불문하고.
올해 1년 전이니까 한 10개월 전 볼까요? 10개월 전?
안녕하세요. 건강한 동행TV입니다. 오늘은 우리에게 너무
얼굴 나오나요? 그 다음에 이분은 이제는 얼굴이 나와요.
안 나와요.
언제부터? 인터뷰 채널로 피벗을 하려고 하셨을 때부터. 왜 인터뷰 채널 하려고 했을까요?
정책 때문에.
아니, 정책 때문에 아니에요. 뇌피셜이에요. 제 뇌피셜. 제가 이분의 예로 들기에 너무 잘하시고 계신 분이라 예를 들어드리는 거예요. 누구나 유튜브를 처음에 하면 얼굴 노출에 있어서 꺼려요. 내 얼굴이 나가고 내가 자칫 말실수라도 하면 사람들한테 삿대질을 받거나 그럴 수 있죠. 게다가 또 선생님께서는 교직 중이시기 때문에 도덕적인 부분도 더 많이 잣대질을 할 거란 말이야.
네.
그래서도 오늘 얼굴을 누구나 꺼려 합니다.
네.
저도 사실은 꺼려해요. 상품 같은 거 리뷰할 때 나가서 촬영할 때면 주변에 사람들이 쳐다보잖아요. 그럼 원숭이 되는 느낌. 왜냐면 나 막 쳐다보니까 신기하다는 듯이. 그럼 막 등에서 식은땀이 나요. 그런데도 해야 돼. 왜 해요? 싫은데. 돈 벌어야 되니까. 자, 얼굴은 누구나도 나오기 싫기 때문에 이분도 그래서 처음에 얼굴이 나오지 않은 걸 거예요. 손만 나오고 입술 밑으로만 나오고 누군지 나를 알아볼 수 없게 하다 보니까 잘 됐어요. 채널이. 조회수가 어때요? 26만 뷰가 터졌어. 처음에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네.
28만 회, 14만 회, 17만 회, 30만 회, 40만 회. 채널이 엄청 잘 되기 시작하죠. 40만 회, 100만 회, 200만 회. 자, 여기까지 볼게요. 여기까지 됐으면 구독자가 거의 8만 명 내지 10만 명 가까이 달리고 있을 거예요. 이때까지만 해도 얼굴 나와요?
여러분들 혹시 장 지방을 빼주고
안 나와요.
안 나오죠?
구분해고.
쭉 갑니다. 54만 회, 19만 회, 45만 회, 37만 회, 13만 회, 13만 회, 118만 회, 85만 회. 아주 잘 되죠. 6,000회 한번 나왔죠. 5,000회, 1만 회, 5,000회, 2,000회, 7,000회, 2,500회. 이러면 어때요? 마음이?
슬럼프 걸 것 같은데.
뭔가 슬럼프가 올 것 같죠?
네.
안 되는 이유를 찾고 그걸 개선하려고 노력하고, 채널이 항상 잘 될 수는 없어요. 언제든지 슬럼프는 누구나 똑같이 오고요. 그냥 넘어야 돼. 그 슬럼프에 대한 극복은 그냥 내가 제일 최선에 맞는 방향대로 꾸준히 잘 노력해서 하는 것 뿐이에요.
네.
시간이 해결돼요. 슬럼프가 왔어. 어떻게 하면 더 잘 될까? 왜 안 될까? 의사도 뭐도 아닌데 이런 얘기를 하면 안 되나? 이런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누굴 데리고 와요? 여기 써 있잖아요.
내과 전문의.
내과 전문의 원장님을 데리고 와야. 그 전문가가 말할 수 있게 하면 내 채널에 있어서 신빙성이 올라가는 거 아니야 생각을 한 거죠. 같은 날 찍은 거야. 그랬다 내 거 한번 해. 아, 여전히 안 되네. 그럼 다시 이번에 누구 데리고 왔어요?
한의사.
네, 한의사 원장님 데리고 왔어. 7천에 5천에 7천에. 물론 성공은 못했거든요.
네.
아주 옳은 방향이죠. 채널을 조금 더 퀄리티를 올리고 전문성이 있는 채널로서 만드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렇게 누군가를 모시고 인터뷰를 하고 스케줄을 맞추는 게 사실 쉽지 않아요. 자, 그 다음에 내 거 다시 했는데 4,000 뷰 나왔어. 이번에 누구예요? 윤경환. 이분 거 한 번 더 우렸던 것 같아요. 왜냐면 옷이 똑같잖아.
아, 그러네요.
옷이 똑같잖아. 이 사람 뭐 단벌 신사예요? 그럼 여기서 뭘 유추할 수 있어요? 한날 와서 3개 만들었구나. 넥타이까지도 똑같잖아요 지금.
네.
치과 원장님이 나왔어 이번에는. 근데 조회수가 다 어때요? 1000뷰, 1000뷰, 1000뷰. 가만히 있어봐. 이분 여기 옷도 또 똑같은데? 아, 이분이 없이 사진만 갖다 썼나 보다. 설마 내 편을 만들었을까? 한번 왔는데.
아주 곱게 갈아가지고.
어?
어. <laughs> 아.
이분이 한번 왔을 때 내 편을 만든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 어때요? 1000뷰. 어떤 원장님이에요?
한의사.
네, 서효석 원장님, 이분은 평강한의원 원장님이죠. 자, 안 나오죠? 3000뷰. 그 다음 내 거 하고. 그래도 조회수가 올라왔어.
네.
그때부터 이제 어떻게 해요, 본인? 인터뷰 한번 나오고 나서부터 어떻게 해요?
직접 등장.
네, 본인이 그냥 직접 나오죠.
네.
여기서부터 나오네요. 그 다음에 본인 거 했는데 어때요?
잘 나왔어요.
어때요? 인터뷰 채널들은 대부분 어때요? 이거 하나 예외 말고는 다 낮아요. 그 다음에 내 거 했더니 어때? 이거는 59만 뷰, 56만 뷰.
잘 나왔어요.
이제 어때? 여기서 끊었어, 인터뷰. 아, 인터뷰가 아니다. 24만 뷰, 38만 뷰 올라가죠. 22만 뷰 다시 찾아가죠, 자기 패턴. 자, 54만 뷰, 58만 뷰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가고 계세요.
너무 잘하셨.
건강한 동행하면 사람들이 뭘 떠올릴까요? 이제 이 인물이 브랜딩이 될 거예요. 채널의 색이 딱 생기는 거죠. 이런 채널들은 나중에 살아남을 거예요, 끝까지. 근데 어때요? AI 쓰고 양산형 콘텐츠들만 계속하고 이런 채널들은 어떻게 해요? 그 하나의 느낌으로 지속할 수는 없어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릴게요. 구독자를 1000명까지 수익 전 단계까지 달성하는 방법이 있고, 한 5만 명까지 달성하는데 효과적인 방법이 있고, 구독자가 10만? 10만 좀 안 돼도 한 7, 8만만 돼도 이 채널의 색이 확실하게 뚜렷하게 생기기 시작해야 돼요. 양산으로만 계속 키운다? 글쎄요. 언제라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여기 좋은 예라서 한번 보여드렸던 거고, 이런 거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내가 앞으로 다가오는 유튜브 방침이나 내 채널이 커지면서 내 채널에 대한 색깔 이런 것을 어떻게 소구할 거냐.
저를 드러내야 될 것 같아요.
좋은 생각이에요.
저는 내는 게 맞나?
자, 그러면 제가 아까 최적의 AI를 찾으라고 했잖아요.
네.
직접 녹음하세요. 그게 제일 좋아요. 그 녹음이 어렵지는 않아요. 그리고 하면 할수록 늘어요. 요즘 핸드폰도 잘 돼요. 정확한 위치에 딱 움직이지 않고 놓고 보면서 읽으면 되잖아요.
네.
안녕하세요. 건강한 동행입니다. 5200만의 국민의 건강 동반자, 힐링, 행복, 행복, 힐링. 틀렸으면 다시 컷 편집 할 거잖아.
아, 네.
행복, 힐링, 푸드, 의학, 정보. 건강한 동행이었습니다. 이렇게 녹음하면 돼요. 채널이 커지고 조회수가 많이 나오고 돈도 많이 벌려.
<laughs>
그러면 내 얼굴도 깔 의향이 있다며.
네.
AI였다가 갑자기 내 목소리로 바뀌어? 이질감이 있을 거 아니야. 근데 맨날 듣던 목소리야. 구독자들 한 7만 명 돼 있는데 오늘 딱 얼굴 나와서 하면서 이렇게 얘기해. 뭐 얼굴 공개를 했는데요, 뭐 이런 거 할 필요 없어요.
그냥 하면 돼. 어느 순간부터 나오면 돼. 뭔 말인지 알죠?
<laughs>
그럼 이질감도 없잖아요. 목소리도 똑같고. 이거 지금 1강, 2강 이거 안에서 2강이 원고에 대한 내용이 대부분이에요. 여기 보면 예시까지 들면서 얘기하거든요. 계란 얘기할 거면 계란 어떻게 할 건지. 이거 안 보셨죠?
네.
이거 보세요. 이거 보면 아, 원고 이런 식으로 구성하는구나 나와요. 이 원고 강의 여기서 한번 보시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제가 이거를 다 여기서 설명하면은 안 맞을 것 같고 시간이. 이 채널에 이 편집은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편집 브루로 하고 있어요.
채우기 위한 용도의 영상이라는 느낌이 너무 많이 들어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예를 들어서 연구진들은 당근 속에 어떤 면역 효과가 있다 알아보기 위해서 24마리의 백색 쥐를 가지고 집단으로 나뉘어 이걸 투여하고 한쪽은 투여하지 않고 이런 얘기하고 있는데 자꾸 채소 당근만 나오고, 이게 저희 직원들이었으면 무조건 빠꾸거든요.
<laughs> 맞아요. 네.
다시 배워야 돼. 이렇게 하면 영상에 힘을 준다고 해서 영상이 잘 뜨냐 그런 것도 아니거든요.
네.
근데 너무 채우기 위한 용도의 영상 좀 그렇죠. 영상에도 거의 하루 반나절 이틀 걸려요. 8시간씩 근무해서. 이거 어떤 채널이에요? 구독자 100만이죠.
네.
이거 어때요? 사진? 좋아요? 젊은 사람들 안 좋아 다 하겠지. 나이 든 사람들은 이게 좋아.
아, 네.
맞잖아요. 나이 든 사람들 카톡 프사가 본 적 있어요?
산이.
그 다음 뭐? 꽃!
아, 맞아요.
그죠?
네.
그분들은 그게 좋아서 해놓은 거야. 나 여기 세련되게 여기 심플하게 해야 그런 거보다 이런 게 오히려 좋을 수도 있고. 여기 2주 만에 122만 뷰 있네. 너무 광범위하게 하고 있긴 해요. 근데 이제 채널이 크니까 괜찮아.
네.
나이가 드신 분들 타겟으로 하는 거야. 팔자주름, 눈가주름 얘기하니까 이 크림 얘기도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요즘에. 이 바세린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아마 고구마 얘기 여기 나오고. 1개월 됐는데 이거 이렇게 마시면 내장지방을 녹인대. 믹스커피. 일반적인 얘기잖아요. 믹스커피 많이 먹어. 100만 뷰 나왔어. 잘 나온 거죠. 이런 게 채널이 뷰티랩에서 긁어져요?
그게 안 굴러.
안 긁어져. 건강정보라고 안 했기 때문에. 여기 건강정보라고 써놨어요. 어디?
아니.
뷰티랩에다가 뭐라고 쳐요? 키워드 검색하잖아요. 건강, 건강정보. 이거 건강이라고 안 썼는데 하나도? 그러니까 안 긁어져. 근데 건강에 대한 내용이잖아. 그래서 나는 뷰티랩을 안 쓴다고요. 오히려 다 채널을 구독해놓고 그거 싹 다 돌아보는데 오래 걸리지도 않으니까 이게 더 최신성이 있고 이게 더 강력하고 이게 더 명확해요.
네.
대신에 핫비디오나 채널 찾기나 이런 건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다. 키워드 검색 전혀 빵개고 이것만 쓰는데 돈 들어간다고 해도 나는 결제해서 쓸 거다. 여기 영상 보세요. 여기 뭐 특별한 이미지 나와요? 여기 하나 뭐 잠깐 소구할 거. 광고네. 아, 이거는 근데 조회수가 그럼 광고 때문에 나왔을 수도 있겠다. 다른 거 봅시다. 어느 정도 의미 있게 나온 거 볼게요. 24만 뷰. 이거 광고 아니니까. 자, 고구마 볶을 때, 고구마 줄기 볶을 때 어때요? 이미지라도 하나 나와요?
아니요.
뒤에 뭔데요? 이게 집이에요?
아니요. 우와, 어떻게 이러지?
다시 짱짱하게 해주는 놀라운 식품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분 지금 뭐 읽고 있을 것 같아요?
프롬프트.
네, 프롬프터 읽는 거예요.
뼈가 약해진다고 하는
원고 써서. 원고 누가 쓸까요? 본인이 쓰실까요? 그건 아닌 것 같아. 자, 그럼 누가 쓰냐? 여기는 조여사 전성시대, 여긴 시니어 전성시대. 둘 다 100만 명이네요. 그럼 이건 누굴까? 느낌 너무 똑같죠, 뒤에.
네. 그러네.
자, 이제 쭉 돌려볼게요. 여기 뭐 나오나요? 이미지 같은 거 하나 띄워놓고 설명하죠. 이거 뭔 채널일까요? 어르신들이 볼만한 거, 중장년층, 뭐 우체국에 찍힌 이 우편물 절대 뭐 누르지 마세요. 전기밥솥 이거 빨리 누르세요. 전기세 확 줄어듭니다. 이런 것들 1년 됐어요. 300만 뷰 가까이 됐죠. 이분 이렇게 나와요. 똑같죠? 여긴 이제 물론 설명한다고 이렇게 어떤 정책이니까 닮았어.
따님이신 것 같은데.
그럴 것 같죠?
우와.
16선으로 받으시는 분들은 말씀드렸듯이 설 연휴.
이분 지금 뭐 읽고 있을 것 같아요?
프롬프트.
네, 맞아요. 크로마키 앞에서 앉아서 이분이 써주겠지. 어머니 원고도. 힘들면 어떻게 해요? 본인 바빠서 못해. 그럼 어떻게 해? 쓸 수 있는 사람을 내가 고용하면 되잖아. 여기 돈이 엄청나게 많이 돼요. 실제로 이분 얼마나 벌리는지도 볼 수 있는 것도 있어. 예, 보지 않을게요. 이분이 월 2천만 원을 벌어. 이 채널로. 엄마도 한번 해봐. 이거 돈 많이 된다 라고 했어. 그럼 내가 뭘 하냐? 나 의사도 아닌데 잘 모르는데 내가 써줄게. 써주는 대로만 읽어봐. 어르신들한테, 같은 나이대 사람들한테 얘기해준다고 하고 해봐. 어느 날 했어. 조회수가 잘 나와. 돈이 많이 돼. 지금 똑같은 100만이잖아. 이 채널보다 그쪽 채널이 더 잘 돼. 그쪽에서 예를 들어갖고 2천이 벌려. 나는 1,000만 원밖에 안 벌려. 근데 내가 바쁘다 그래갖고 이걸 안 해요? 내가 직원 한 300만 원 월급 주고 이거 원고 쓰게끔 시키면 되잖아요. 그럼 내가 저쪽 채널 케어할 거 있어요? 없어요. 우리가 지금 양산 채널로 건강을 하고 있는데 이걸 언제까지 지속할 수 있냐. 이렇게 간편하게 그냥 앉아서도 100만 채널을 운영하는데 못할 건 또 뭐냐, 이런 거죠. 부동산 볼까요? 부동산 많이 안 볼게요. 왜냐하면 이것도 똑같은 문제에 봉착해 있어요. 조회수가 잘 나와요. 11만 뷰, 11만 뷰 9개월 전에 잘 나왔어요. 11만 뷰, 10만 뷰 가까이 되죠. 30만 뷰, 19만 뷰. 이거 근데 다 이거 전부 다 비슷한 거 상관없어요.
비슷하죠.
아주 잘하고 있는 거예요. 잘 만드셨어요. 이런 것도 시안성 좋고. 이 컨텐츠 자체가 근데 뭘 위해서 하는 거예요?
저도. <laughs> 아니에요.
에버그린 컨텐츠야? 그런 것도 아니거든요. 이게 되게 그냥 단기적인 시즌 컨텐츠예요. 자, 돈을 벌려고 유튜브를 하잖아요.
네.
그럼 이 채널을 키웠다 칠게요. 조회수가 잘 나와. 근데 이거 돈 많이 벌려요. 이 채널로 얼마 벌렸어요?
지금까지 다 합하면 100만 원.
지금까지 다 합한 조회수가 103만 뷰예요. 근데 100만 원 벌렸어.
네.
근데 이 영상 다 만드는데 얼마나 걸렸어요?
오래 걸렸어요.
오래 걸렸죠.
<laughs> 네.
오래 걸려서 100만 원 벌 거면 흔한 말로 편의점 알바하는 게 더 돈을 많이 벌겠죠. 아예 대놓고 카피해도 상관없어요. 자, 22라고 했죠. 22 순서대로 내가 다 갖고 왔어. 잘못됐어요? 그게 22야 지금. 6억 떨어져서 6억 떨어졌다고 하는데 뭐 할 말 있어요? 와, 1개월 전 280만 뷰 진짜 쩐다. 그랬다가 어떻게 해요 이제?
이제 쿠팡만 하는데요?
왜요?
돈 되니까.
돈이 엄청 많이 잘 되니까.
우와.
만약에 쿠팡 파트너 사게 되면 이거 꼭 써먹으세요. 너무 좋은 꿀팁이네. 똑똑하다 이거. 나도 써먹어야 되겠다. 2분 안에 나가. 근데 내가 3분의 광고가 있어. 2분 안에 나가니까 광고를 봐요?
안 보죠.
광고가 지금 몇 개예요? 하나, 둘, 여, 일곱, 여덟 개죠. 이렇게 많으면 광고가 한 사람이 들어와서 8번 뜰까요? 안 그래요. 그럼 돈도 어때요? 빠바바바바바박 늘어날 거야. 700만 원 벌렸기 때문에 이 사람 200만 원 주고 나 500만 원 갖는 거야. 본인 월급보다 더 올라갔어. 사람은 욕심이 끝이 없어요. 더 욕심내지 마세요.